목장갑 하프로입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아이언은 이제 어느 정도 예전에 기량을 회복한 것 같아요. 저번 주에 갔을 때도 다른 거는 좀 그렇다 하더라도 파3 4개, 좀 어려운 파3인데 거기에서 파 3개, 버디 1개, 그러니까 다 온을 시켰어요. 그래서 자신있게 아이언에 대해서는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 볼의 위치를 한번 봅니다. 자, 볼의 위치는 기존에 있는 유튜브 동영상이나 아니면은 인터넷상이 많아요. 근데 이제 늘 하는 얘기 말고 거기에서 없는 얘기, 거기에 대해서 제가 한 세 가지 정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요즘 유튜브 보니까 이상하게 한번 받는 이제 관련된 동영상에 있어서 자꾸 최경주 프로님을 보는데, 최경주 프로님이 이렇게 말씀하시고 레슨하는 거를 보니까 어떻게 그렇게 저하고 똑같은지 모르겠어요. 좀 신기해요. 제가 최경주 프로님하고 실력은 안 되지만 레슨하는 데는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습니다. 자, 거기에 대해서 이것도 한 가지인데요. 이렇게 목표 타겟 쪽으로 이렇게 에이밍을 하잖아요. 그리고 요렇게 앞에 1m 앞에 보고는 요렇게 딱 오잖아요. 요때 어떤 사람들이 이렇게 다리를 벌려서 이렇게 오는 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정석은 뭐냐면 무조건 이렇게 발을 모으는 겁니다. 모은 상태에서 예를 들어서 오른발로 먼저, 예를 들어서 7번 아이언 경우에 볼을 중앙에 놓고 싶으면 오른발로 예를 들어서 20cm를 벌렸다 하면 왼발도 이렇게 20cm를 벌리면 딱 중앙에 오게 돼 있어요. 그리고 칩샷의 공의 위치는 어디냐면 요렇게 딱 모은 상태에서 왼발만 딱 요렇게 오픈해서 딱 벌리면 오른발 엄지발가락 앞에 딱 오게 돼 있어요. 요게 칩샷의 위치입니다. 최경주 프로님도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근데 띄우려면 약간 중앙으로 와야 되지 않느냐? 그러지 마시라고 그럽니다. 저도 똑같습니다. 아예 띄우려면 로프트가 더 큰 웨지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왜 그러냐면 이렇게 오면요, 뒷땅 위험성이 많아요. top ball 위험성도. 왜냐하면 스윙 궤도가 이렇게 된 상태에서 최저점이어야 되거든요. 최저점. 그러니까 얘가 바운스가 최저점은 뭐냐면 원래는 이 가슴 앞에 최저점이죠. 근데 가슴 앞에 오는 건 좋지만 최저점이 가슴 앞에서 오른쪽으로 생겨버리면 안 돼요. 왜냐하면 리드는 왼팔 왼어깨거든요. 이거 위주로 이렇게 하면은 왼쪽 어깨 앞이 최저점이 되겠죠. 근데 오른팔로 이렇게 올리려고 하고 막 이러면 오른팔 앞이 최저점이 돼서 다운 블로우로 이렇게 맞지가 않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오다가 자꾸 이렇게 오른팔로 이렇게 치는 사람은 뒷땅 top ball이 날 가능성이 높아요. 자, 그래서 최저점은 여기지만 내려가면서 맞기 위해서 오른발 엄지발가락 앞에 놓는 것을 기준으로 합니다. 이렇게 해서 항상 같은 기준이라야 거리도 일정하게 보낼 수가 있겠죠. 그죠? 그리고 예를 들어서 7번 아이언은 이렇게 섰잖아요, 중앙에. 근데 대부분의 99.9%가 뭐냐 하면 스윙하고 다가서는 과정에서 자꾸 돌아섭니다. 왼발이 자꾸 앞으로 나가요. 왼발이 앞으로 나가버리면 볼의 위치는 돌아버리면 왼발 쪽에 되는 거예요. 아까는 중앙에 있었는데 이게 어느 순간 왼발 앞에 있게 돼버렸어요. 그죠? 그러니까 이걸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그거 하는 방법은 뭐냐 하면 이렇게 연습 스윙하고 다시 이렇게 재고 이렇게 뭐 하잖아요. 그 앞에 다갔을 때 타겟을 보잖아요. 근데 타겟을 왜 봐요? 타겟이 저기 있다는 거 확인하러? 그 타겟이 어디 안 가잖아. 예. 그러니까 뭐냐면 저걸 볼 때 타겟을 보지 마시고 있잖아요. 보되 양발 앞꿈치 이 연장선이 타겟 쪽으로 향해져 있는가를 확인하는 차원에서 양발 끝을 먼저 보고 이렇게 연장선을 이렇게 하셔야 돼요. 예, 이거 중요합니다. 한 번은 이렇게 하셔야 돼요, 무조건. 그죠? 양발이 타겟과 있는 게. 이게 연습이 되면 나중에 그냥 들어가셔도 돼요. 그냥 들어가서 나중에 보면 아, 타겟 쪽으로 안 돼 있네 하고 이렇게 돌아서시면 되는 거예요. 이걸 확인하기 위해서 이 타겟을 보는 거지. 아, 타겟이 위치가 저기 있다. 물론 타겟에 이제 어떤 이렇게 보면은 잔상이 이렇게 남아서 이 타겟 쪽으로 치는 그런 효과도 있지만 중요한 것은 스탠스를 엄지발가락, 그러니까 양쪽 발의 앞꿈치가 그쪽 연장선이 타겟으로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기 위해서 타겟을 이렇게 보셔야 된다는 거지. 아셨죠? 이 돌았으면 공의 위치가 달라진다는 거. 그죠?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흔히 실수할 수 있는 거, 연습 스윙을 하잖아요. 이렇게 와서 연습 스윙을, 근데 자, 연습 스윙 할 때 볼하고 이 중간하고 한 20cm 정도 이렇게 떨어져서 예를 들어서 연습 스윙을 한다고 칩시다. 이렇게 해놓고는 뭐냐면, 그지? 연습 스윙 잘했어. 근데 막상 치러 들어갈 때는 뭐냐, 양발이 10cm 밖에 안 가요. 반밖에 안 가. 20cm 떨어져서 연습 스윙 했으면 20cm 다가가야 되거든요. 근데 보통 보면은 거의 99.9%가 20cm 떨어져서 해놓고는 10cm 밖에 안 가고 그 다음부터 뭐냐, 팔을 내밀어요. 이러면 연습 스윙 하는 거하고 이거하고 완전히 다르겠죠. 생크라는 것은, 그죠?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이게 멀어지면 생크가 나올 확률이 높아요. 예, 그래서 항상 오늘 세 가지, 자, 유념해서 볼의 위치, 그죠? 다 살펴볼 수는 없으니까 요거를 필드에서 좀 저지르기 쉬운 실수, 예, 세 가지를 소개시켜 드렸으니까 항상 여기 맞춰서 한번 해보세요. 예, 오늘은 짧게 끝낼게요. 다음에 또 봐요.